자!
키와 덩치가
어허, 손목, 손목!
아, 그렇게 하면 네.
아이, 사람 이거 참!
넘어가! 우와! 맞죠?
아!
자, 와, 정말 힘이 대단하시네요. 이번 시간에는 씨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씨름에도 종류가 많은데 팔씨름, 손씨름, 밀치기 씨름에 대해서 한번 다 같이 알아볼게요. 어, 원래 우리 전통놀이의 씨름은 상대방을 삿발을 잡고 넘어뜨리는 게 씨름이에요. 힘 대결을 하는 씨름인데 집에서 하다가는 다칠 수도 있고 위험해서 다른 종류의 대결, 힘 대결하는 씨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팔씨름입니다. 자, 보시죠. 여기 지금 이때 두 명의 선생님이 계십니다. 선생님께서 이제 씨름을 해주실 텐데 일단 엎드려 주세요. 팔꿈치를 대고 손을 잡습니다. 그리고 반대 손으로 미끄러지지 않게 막아줘요. 서로. 서로 반대 팔꿈치 막아줍니다. 그러고서 가운데 균형을 유지하고 있다가 준비 시작 신호에 맞춰서 자기 쪽으로 내리면 됩니다. 과연 누가 이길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넘어가! 우와! 와, 정말 힘이 대단하시네요. 어떻게 이렇게 힘이 셀 수 있을까요? 이 선생님을 팔씨름계 최강으로 임명합니다. 우와.
아!
오!
잠깐! 팔씨름을 날 빼고 논하면서 파지? 전년도 챔피언 등장이요!
야, 새로운 챔피언이 등장했습니다. 키와 덩치가 와, 차이가 나는데? 한번 그럼 왕중왕전, 전년도 챔피언과 올해 챔피언의 왕중왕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헐크 스매시!
자, 엎드려서 팔꿈치를 대고, 자, 또 팔에 받쳐주고요. 반대손으로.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손목, 손목!
아, 네, 손목.
이 사람 손목 쓰네.
준비 시작!
아! 어!
자! 이야!
아!
전년도 챔피언!
와! 와! 와!
전년도 챔피언이!
와!
전년도 챔피언!
이야!
와! 야, 보셨나요?
아!
이렇게 상대방을 넘어뜨리지 않고도 팔을 갖고 할 수 있는 씨름도 있습니다. 자, 어, 방금 팔씨름 잘 봤죠? 팔씨름을 변형한 손씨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손씨름은 상대방의 손을 잡고 상대방을 당기거나 또는 당겨가서 넘어뜨리는 씨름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네, 보셨죠? 자, 둘이 손을 잡고 서주세요. 손을 잡고, 네, 그다음 발을 하나씩 맞닥뜨려주세요.
이렇게 잡나요? 예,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상대방을 당기거나 몸을 유연하게 해가지고 상대방을 현혹시키거나 상대방을 헷갈리게 하는 겁니다.
이게 좁게 하나 넓게 하나 상관없나요?
어, 같은 위치면 좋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이 정도 벌리겠습니다.
자, 네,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준비, 시작!
요거는 힘보다는 기술입니다. 여기 상대방의 힘을 이용해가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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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요.
오, 밀어요, 밀어요.
이 사람아 이렇게 가는 거야.
야, 되게 어렵죠? 힘을 사용하기도 하면서 기술을 사용해가지고 상대방을 헷갈리게 하는 씨름이었습니다. 방금 했던 씨름, 손씨름 잊지 마세요. 이제 씨름의 마지막, 밀치기 씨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과 나란히 서가지고 상대방을 넘어뜨리거나 상대방이 나한테 쓰러지도록 만든 씨름인데 한번 엄청나게 재밌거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섰죠. 그다음 간격을 어, 너무 멀어지면 밀기 힘들고 너무 붙으면 또 밀기 힘드니까 적당히 떨어집니다.
요거 반칙입니다.
아, 그거 반칙이죠.
요거, 요거 반칙.
두 발을 모아야 됩니다. 자, 아, 그렇게 하면 반칙입니다.
아이, 사람 이거 참.
네. 자, 이렇게 서서 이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일로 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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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오, 조심하시죠. 오!
아!
<laughs> 네, 방금 보셨죠?
아,
이렇게 사이도 좋아질 수 있는 밀치기 씨름. 힘이 좋은 게 아니에요. 기술이 필요합니다. 지금 밀치기 씨름 한번 해보세요.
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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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팍팍.